안녕하십니까. 2021년 강남대학교 제36대 총학생회 CHANGE 회장 김학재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남대학교 총학생회 CHANGE의 부회장 박나희입니다.
올해 총학생회에서 처음으로 신설된 국들이 있는데요. 간단한 설명과 신설하게 된 이유가 궁금해요.
2021년 총학생회 CHANGE에서는 이전 총학생회와는 다르게 소통국과 장애학우 전담국이라는 두 개의 국을 신설했습니다. 먼저 소통국부터 신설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 선거를 준비하는 단계에서부터 항상 느꼈던 부분이 여태까지의 총학생회들이 약간 재학생분들과 소통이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부분을 많이 느꼈고요. 그래서 저희 총학생회 CHANGE가 당선된 이후에 학우분들과 더 원활한 소통을 하기 위해서 소통국을 신설해서 에브리타임, 인스타그램, 총학생 유튜브 등 소통 창구를 늘려가면서 재학생분들과 더 많은 소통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네, 다음 장애학우 전담국 같은 경우에는 강남대학교 같은 경우가 다른 타대학에 비해서 장애학우분들이 숫자가 훨씬 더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이런 장애학우분들의 원활하고 좀 편안한 학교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서 장애학우 전담국을 총학생회 차원에서 신설을 해서 학교 측의 좀 장애학우분들을 위한 정책이나 시설 변화 같은 부분을 조금 원활하게 건의하기 위해서 장애학우 전담국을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재정내역 설명회를 진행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우선 재정 내역 설명회는 저희 CHANGE가 처음에 선거에 나갔을 때 핵심 공약으로 걸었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네, 매년 학생회에게 재학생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분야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고자 저희가 공약에 넣었고 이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영수증까지 모두 공개한 건 거의 처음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지금도 네이버 카페에 게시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가 공개를 하는 만큼 정말 투명하고 철저하게 관리했기 때문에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에브리타임 총학생회 건의 게시판 운영에 걱정도 우려도 많았는데 어느 정도 만족하시는 운영이 되었나요? 하면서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궁금해요.
네, 아무래도 에브리타임이라는 공간이 익명성을 기반으로 한 커뮤니티다 보니까 좀 익명을 활용해서 무분별한 비난이나 좀 비현실적인 건의 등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우려를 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좀 진행하면서 그런 사례들은 많이 보이지 않아서 좀 만족스러웠고요. 이제 저희가 에브리타임에 들어오는 학우분들의 건의들을 학교 측에 건의를 해도 좀 바로바로 이루어지지 않는 점과 좀 1학기 이후에 에브리타임 건의 게시판이 제대로 활성화가 되지 못한 점이 많이 아쉬운 부분 같습니다.
학교를 가지 못해서 교지 실물을 아직 못 봤는데 짧게 리뷰해주세요.
일단 우선 교지는 총학생회 산하기구인 교지편집위원회에서 1년에 한번 발간하게 되는 학교의 잡지입니다. 여기 안에는 이제 총학생회가 1년 동안 진행한 행사 내용, 교내 소식, 그리고 올해 이슈 되게 다양한 내용이 들어있는데요. 그 내용 외에도 이렇게 람북, 컬러링 북도 안에 들어있으니까요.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교지는 샬롬관, 인사관 성공센터, 이공관 등에 배치되어 있으니까 학교 오실 일 있으면 꼭 실물 교지도 확인해 주시고 실물 교지가 아니어도 PDF로 저희가 지금 게시되어 있으니까요. 총학생회 SNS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입생 기프트 박스 주셔서 감사합니다. 학교는 못 갔지만 3월에 보내주셔서 입학한 기분도 들고 좋았던 것 같아요. 기프트 박스는 직접 포장해서 보내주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일단 저희가 아무래도 신입생분들이 입학을 하시고 나서 학교도 못 와보시고 입학식도 제대로 못 하시고, 그래서 좀 대학생활에 좀 더 적응을 잘 하시고 좀 학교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셨으면 해서 신입생 기프트 박스를 저희 총학생회 임원들 전부가 함께 낱개로 된 거를 전부 다 포장해서 직접 전송해드렸습니다.
마스코트 공약을 멋지게 이행해 주셨는데요. 마스코트 공모전을 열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네, 우선 마스코트 공모전 같은 경우에도 저희 선거 출마할 때부터 핵심 공약 중에 하나였는데, 재학생분들이 이제 매년 현 강남대학교 마스코트 교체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의견을 주셨던 게 생각이 나서 저희 공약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 올해 3월에 전체 대학생 대상으로 교체에 대해서 이제 설문조사를 진행했었는데 1,500명 이상의 학우분들께서 의견 주셔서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강남대학교 총학생 CHANGE의 마스코트인 이 람브가 너무 많은 인기를 얻고 있어서 굉장히 뿌듯한 만큼 저희가 언젠가는 공식 마스코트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독려가 필요합니다.
e스포츠 행사 때 대회 종목이나 체인지를 이겨라 등 여러 컨텐츠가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혹시 행사를 기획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 무엇인가요?
네, 이번에 코로나19로 인해서 1학기 때 이제 강남컵을 대신해서 e스포츠 대회가 진행이 됐었는데, 아무래도 행사를 준비하면서 이제 e스포츠 대회다 보니까 좀 누구나 좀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하는데 좀 가장 신경을 썼던 것 같고요. 이제 체인지를 이겨라 라는 행사를 만들어서 저희 총학생 임원들과 참여하시는 재학생분들이 소통도 하고 상품도 가져가실 수 있게 행사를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여름방학 체크리스트 행사 덕분에 방학을 조금 더 알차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 체크리스트 항목 중 좋아 보였던 취미나 눈이 갔던 종목이 있나요? 새로운 취미를 만들어보고 싶은데 뭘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네, 우선 저희 체크리스트 행사에 참여하셔서 알차게 보내셨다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일단 이 행사는 5주 동안 진행된 장기 프로젝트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참여자분들이 열심히 해주신 행사로 기억에 남는데요. 그리고 요가나 홈트처럼 이제 운동 관련된 부분이 많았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질문 주신 분도 이제 요가나 홈트 아니면 운동 쪽으로 취미를 갖게 되시면 건강도 챙기고 취미생활도 할 수 있는 일석이조가 아닐까 싶어서 추천해봅니다.
백양체전 랜선 교양 수업에서 준리, 엔조이 커플, 김수지 선수가 강연을 해주셨는데 그 세 분이 선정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네, 처음에 랜선 교양 수업을 기획을 하면서 강연자분들을 좀 list up을 하면서 알아봤었는데, 아무래도 단순히 좀 학업적인 부분이 아니라 이제 재학생분들께 좀 유익한 정보들을 제공해 주실 수 있는 강연자분들을 좀 찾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존리 강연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융이랑 주식 쪽에 조금 유명하신 분이다 보니까 재학생분들께 정보를 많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좀 섭외를 했던 것 같고요. 엔조이 커플 같은 경우에는 대학생들이 좀 관심사가 그래도 연애? 약간 인간관계 쪽에 많이 좀 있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되게 많은 교훈이나 경험들을 얘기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엔조이 커플을 섭외하게 됐고, 김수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올림픽 영웅이시기도 하고 저희 강남대학교 선배님이시기 때문에 조금 도전정신을 재학생분들께 알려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총 세 분을 섭외하게 됐습니다.
총학생회 유튜브 페이지에 영상이 계속 올라오던데 영상 촬영과 기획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우선 유튜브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저희 총학생회 임원 40명이 전체가 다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획팀과 촬영팀 이렇게 반반 나눠서 이제 2인 1조 기획팀이 이제 매번 매번 새로운 콘텐츠를 개발을 하고 그 내용을 짜서 이제 촬영팀과 함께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재학생분들께 조금 더 좋은 정보, 많은 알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많은 논의를 거친 끝에 나온 영상이고 많은 편집과 피드백을 거쳐서 만들어낸 영상이니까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고, 현재 총학생회 유튜브 계정 들어가시면 다 올라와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1년이 다 지나가는데 회장단이 보았을 때 가장 아쉬웠던 행사와 뿌듯했던 행사가 무엇인지 궁금해요.
저는 올해 3월에 진행했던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이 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좀 아쉬웠던 부분은 아무래도 보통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이 대면으로 진행되기도 하고 2월에 진행되기도 하는데 비대면으로 조금 3월에 진행돼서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 그리고 또 저예산으로 진행된 행사다 보니 퀄리티도 좀 다른 대면 오리엔테이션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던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뿌듯했던 점은 저희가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을 조금 힘든 과정 속에서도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많은 신입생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여해주시고 덕분에 이제 신입생으로서 학교 생활에 적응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많은 피드백을 주셔서 그런 부분이 너무나 뿌듯했습니다.
1년이 다 지나가는데 회장단이 보았을 때 가장 아쉬웠던 행사와 뿌듯했던 행사가 무엇인지 궁금해요.
우선 가장 뿌듯했던 행사는 저희가 10월에 진행했던 백양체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제 이 행사를 이제 1학기 때부터 이제 몇 개월에 걸쳐 준비한 만큼 이제 퀄리티가 굉장히 좋게 나와서 이제 결과가 너무 좋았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 이 퀄리티를 위해서 이제 각 국가위원회 분들이 각자 프로그램을 완성시킬 때까지 너무 많은 노력을 해주셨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제 아쉬웠던 행사도 이 백양체전인데, 이제 두 번째 날에 랜선교양 수업을 진행했었을 때 기획 단계에서는 코로나가 완화되고 있어서 괜찮았지만 이제 50명을 초대해서 재학생분들과 이제 함께 강의를 들으려는 상황까지 다 왔는 직전에 교내에서 이제 확진자가 나오는 바람에 무산이 됐었던 일이 생각이 나네요. 이게 저는 가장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